예, 누수에 이어서 저희가 페인트, 방수척척박사 페인트를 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저분하고, 예, 주차장이 지저분하고 그런 걸 저희가 페인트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서울입니다. 예, 연립인데 이렇게 예, 전부 옥상 방수, 예, 이어서 우리가 예, 주차장 너무 지저분하죠. 그걸 전부 페인트 로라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예, 곰팡이 결로 방지 네 군데도 불구하고 예, 페인트를 칠해드리고 있습니다. 양심적인 회사, 예, 방수척척박사는 전국 공사업체로서 예, 모든 공사를 총괄적으로 하고 있습니다.